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이입니다. 자, 장 시작하고 나서 코스피, 코스닥이 좀 떨어지는 듯 했으나 미국과 일본의 관세 협상 확정으로 다시 한번 상승에 힘입어 지금 코스피, 코스닥도 같이 상승으로 마감을 잘 해주었고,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제약주랑 그 다음에 바이오주가 조금 힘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승이 크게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살펴볼 종목은 뭐냐? 자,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지금 오늘 또 상승을 좀 크게 해주었죠. 그래서 이거 보유하고 계신 분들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이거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인데 보유하고 계신 분들 꽤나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잘 들으시고 어디까지 차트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여부를 한번 체크를 해볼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첫 번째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기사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보고, 그리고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영상 끝에 남겨드릴 테니까 끝까지 오늘 집중하셔서 잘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기사 보기 전에 하나 설명 좀 드리면은, 제가 이번에 발간한 주식 전자서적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요즘 주식하는데 사기만 하면 떨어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꼭 이거는 신청을 하셔가지고 기술적 분석으로 어디 부분이 부족한지를 다시 공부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은 굉장히 큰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현재 20만원 상당의 주식 전자서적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선착순 10분, 10분만 제가 딱 모집해서 바로 드리고 있으니까 010-2846-6237 문자 서적이라고 보내주신 다음에 빠르게 받아보시고 이번에 2025년 큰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끝에도 담아드렸으니까 꼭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오늘 나온 소식입니다. 넥스트바이오 넥스피어-F 임상 본격화 통증치료 시장 공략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넥스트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랑 그다음에 만성 근골격계 통증을 타깃으로 한 통증 색전 치료제 넥스피어 F가 이제 미국 임상을 3분기 중으로 개시할 예정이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기존 약물 같은 경우는 한계가 좀 많았나 봐요. 근데 이번 이제 넥스피어-F 같은 경우는 그 한계점을 모두 극복할 수 있는 중간 치료 옵션으로 기대를 모아가지고 글로벌 의료기기 시장 내에서 성장 모멘텀이 본격화가 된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 역시도 한번 크게 반등을 해주었죠. 그래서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같은 경우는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되고 나서 상단에서 계속해서 이런 무빙 횡보를 하다가 오랜만에 좀 돌파가 이렇게 나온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장하고 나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어나가고 있는 점 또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고령화, 이 만성 근골격계 통증 같은 경우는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랑 이 두 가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 노령분들이 좀 걸리시는 것 같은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치료법에서 한계가 좀 컸는데, limit가 컸는데 이번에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치료 옵션이 나와서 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고령층이 요즘 되게 많잖아요. 인구 밀도를 봤을 때 젊은 층보다 고령화가 굉장히 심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도 넥스트바이오, 이 넥스피어-F 같은 경우는 좀 크게 미국에서 말고도 우리나라에서도 쓰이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이 날봉 차트로 먼저 보실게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상장하고 나서 모멘텀이 굉장히 좋은 게, 자, 이때부터 이제 상승하고 나서 조정이 조금 크게 와 주었죠. 그러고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런 식의 상승, 고점을 높여가면서 이어지다가 여기도 똑같아요. 이 지금 하방으로 이어졌던 라인에서 하방 채널 벗어나오고부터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지금 상승 채널 이런 식으로 그리다가 오늘 드디어 돌파가 나와 주었습니다. 살짝 윗꼬리가 달려가지고 좀 아쉬운 무빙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외국인이랑 기관 매수세가 좀 크게 들어왔어요. 개인 같은 경우는 좀 오르는 물량에 어느 정도 매수세가 좀 나갔는데 이 상승분 같은 경우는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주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하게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면은 이 빨간색 선 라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돼요. 이게 뭐냐면은 21선입니다. 21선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적으로도 상승이 가능한 라인을 형성 가능한지 아니면은 이탈을 할 수 있는 라인을 형성하는지 이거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예전의 차트고요. 날봉 기준으로 계속해서 이 빨간색 선을 지지하고 상승, 지지하고 상승, 지지하고 상승했다가 여기 얼마 전에 결국 이탈 크게 하고 나서 하방으로 크게 이어졌죠. 그래서 이번에 상승도 역시도 21선 기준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 빨간색 선. 왜냐면은 여기서도 상승하고 눌림 그리고 지지 지지하다가 결국 이탈이 나와 주었지만 이 캔들이 점점 작아지면서 상승으로 나오고 여기서 21선 지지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한 번 더 상승 나오고 이런 모멘텀이 있으니까 매매를 하실 때 어디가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어디 라인이 이탈이 되면은 크게 빠지는지 체크를 하시고 들어가셔야지만 효율적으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 자, 그 말은 즉슨 이게 주가가 이렇게 상승 추세로 나갔을 때 이 위에 돌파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위에 저항이 있다. 예전에 그렸던 상승하고 하락을 반복했던 이 구간이 있다라고 했을 때 높은 확률로 걸리고 다시 밀리는 이제 구간도 형성 가능한데 이 지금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계속해서 파동을 그릴 수 있는 형태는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61,100원, 61,100원에 지금 꼬리 라인이죠. 전고점을 넘는 무빙이 나와줘야지만 이번 2025년 크게 상승할 가능성 매우 높은데, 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21선 기준으로 이렇게 내일도 장 시작하고 나서 21선 이격이 쭉 따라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눌림이 나와도 21선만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고점 돌파 시도하러 갈 확률 매우 높은 점 확인해 주시고, 자, 그리고 RSI 보시면은 대표적으로 이게 눌림이 이어질 때, 그러니까 하방으로 이어질 때 RSI 체크가 가장 중요한데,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하방 채널 만들 때 하락했죠. 그리고 RSI 바닥 찍고 올라오고, 그리고 상승 채널 만들고 날봉 기준에서 여기서도 꺾일 때도 바닥권 다시 테스트하고 올라와 주고, 그래서 이 지금 RSI 기준에서 현재 가격 위치가 가장 중요한데, 이 지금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같은 경우는 이 박스권 상단에서 과매수 구간, 과매도 구간을 계속 소화하고 있어서 이번 달 여기 이 라인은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자, 타점 잡기 위해서는, 효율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어디가 지지 구간이고 어디가 저항인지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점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모든 시그널 자체가 전고점 돌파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이거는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무빙을 지켜보시면서 관심이 없던 종목이더라도 꼭 지켜봐야 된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4시간봉 차트도 똑같아요. 지금 21선 기준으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이 기준으로만 계속해서 이격만 벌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이 4시간 봉상에서도 이번 하락 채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재돌파가 나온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마저도 상승 채널을 그리면서 쭉 상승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캔들 모양 자체가 좀 아쉽긴 해요. 4시간 봉 기준에서도 지금 윗꼬리가 달리면서 몸통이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죠. 꽉 찬 양봉으로 마감을 했으면은 내일 또 장 시작하자마자 상승으로 쭉 한 번 더 나올 수 있었는데, 이거는 내일 장 시작하고 나서 눌림이 있을 때 여기서는 21선에서 받아볼 만하다. 대략적으로 가격이 이렇게 따라올 시 이쯤 될 것 같죠. 그러면은 그럼 여기서 봤을 때 48,200원, 48,200원에서 250원 라인에 걸쳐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자, 요즘 주식 하시는 분들 보면은 본인만의 기준점이 없습니다. 그냥 뉴스 보고 어떤 주식이 좋더라, 아니면은 이제 주위 지인분들이 어떤 주식 좋으니까 사라 라고 샀는데 대부분 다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차트를 보실 줄 몰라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할 게 뭐냐, 아까 말씀드린 주식 전자서적 소개 좀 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더욱더 유익한 정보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가능하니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어떻게 들어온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간이 아마 저녁 늦게나마 시청을 하실 것 같아요. 영상 업로드를 하고 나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업로드 되는 시간 때문에 아마 시청하는 시간이 조금 늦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하시고 계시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고 계십니다. 요즘 같은 장 같은 경우는 실시간 대응 싸움 못하면은 평단가가 너무 위에 물리거나 아예 말도 안 되는 타점에 잡히셔가지고 크게 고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이제 차트 교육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는지 그 방법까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아직까지도 입장을 안 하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꼭 들어오셔서 이번에 같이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전 9시 전부터 나스닥 분석, 미장 분석이죠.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 분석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고, 끝에는 관심주까지, 그날그날 관심주까지 나오고 있는데, 요즘 관심주, 제가 나가는 관심주 이것도 참고를 하셔서 엄청나게 크게 수익을 보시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한 정보망 들어오셔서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시작하냐, 오전 8시 38분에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나스닥 그리고 미장 관련해서, 자, 위에 보시면은 나스닥 그리고 다우지수 S&P 500 하락, 그리고 혼조세, 어떻게 혼조세가 이어지고 그리고 왜 지금 혼조세가 이어지고 국채금리는 어떠며 이러한 이유가 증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요즘 트럼프 아주 난리도 아니죠. 트럼프의 이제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제 증시가 위아래 변동폭이 좀 크다 보니까 이거는 꼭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국장만 하시더라도 미장 같은 경우는 항시 요즘 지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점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요즘 일론 머스크랑 그 다음에 트럼프 대립관계가 좀 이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요즘 주가가 빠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 저가 매수 유입되어 3% 반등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주요 일정, 이번 주 좀 중요하게 지켜봐야 될 일정, 파월 연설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래서 코카콜라 그리고 록히드 마틴 그리고 필립스 모리스 실적 발표까지 있는 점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 아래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 주로 넘어오는데요. 그래서 7월 21일 시장 주도주 해서 제약바이오, 전력, 그리고 방산, 2차전지, 반도체, K뷰티, 폴더블 기타로 나눠서 제가 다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게 들어오시면은 그냥 혼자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 정보를 체크하시는 면, 그리고 타점을 잡는 면에서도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7월 21일 관심주 오전 이제 8시 53분에 제가 주로 나가고 있고, 자, 여기서 셀트리온, 그리고 바이젠셀, 리튬포어스, 그리고 코나아이. 리튬포어스 오늘 상한가 갔죠. 그래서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심주까지 체크를 해보시면서 만약에 물린 종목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셔서 잘 대응하시고 이번에 2025년 크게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있잖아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모든 정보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 체크하시면서 타점도 잘 잡아보시고 이번에 크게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들어오셔서 저희가 뭐 돈 받고 그러는 게 아니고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인사만 한 말씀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전자서적 한번 소개 좀 해드릴게요. 자, 요즘 주식 매매 한다고 하면은 어디 가서 차트 보지도 못하면은 주식 매매 한다고 소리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술적 분석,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 외에 심화 과정까지 잘 정리를 해놔서 총 10파트로 정리를 해놨고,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꼭 알아야 되는 것들 위주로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20만원 상당의 주식 전자서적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시적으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선착순 10분 정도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꼭 신청을 하셔서 받아가 보시면서 매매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기본적인 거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차트의 기본이라고 해서 지금 정배열이랑 역배열, 이평선이 지금 이평선 위에 있냐 아니면은 아래에 있냐에 따라서 추세가 상승 추세에 있고 하락 추세에 있고 바뀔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거 기본적인 거 61선, 121선, 181선 설정하는 법 다 제가 적어드렸고, 그리고 옆에는 이제 역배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할 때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라인이죠. 왜냐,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짧은 반등 먹겠다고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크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모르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이평선이 크로스가 되는 지점을 찾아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21선, 621선 골든 크로스, 그리고 61선이 121선에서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하락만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시점에서 횡보를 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고개를 올릴 때 이게 이동평균선이 따라오면서 역배열이 되었던 게 정배열로 바뀐다 해서 골든 크로스, 그리고 이 상승 추세가 하락 추세로 넘어올 때 이평선이 역배열로 다시 바뀐다. 바뀌는 지점을 데드 크로스라고 하죠. 이런 것을 아시고 매매를 하시는 거랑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거는 완전히 타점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태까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매매를 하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이번 기회에 제가 발간한 주식전자서적 보시고 공부도 해보신 다음에 안전한 타점, 이유 있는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면서 큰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만 제가 딱딱 정리를 해놔서 이번에 발간을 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보시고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발간한 주식 전자서적 받아보시는 방법은 여기 번호 010-2846-6237, 이거는 문자 서적 선착순 10분 모집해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서적도 받아가 보시면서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